안녕하세요, 블루엄마입니다. 햇살이 굉장히 따뜻하게 내리쬐고 있습니다. 저희 집 베란다에도 꽃들이 활짝 피어났어요. 제가 지금부터 저희 집 베란다에서 피어나고 있는 꽃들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비아이는 칼란디바 한 삼 개월 갔어요. 그리고 제가 봄에, 지난 봄에 삽목을 했던 아이들 꽃몽우리가 점점 커져가지고 좀 있으면 이게 꽃봉오리가 벌어질 거예요. 아직까지 벌어지진 않고 꽃망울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라늄, 제라늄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요. 색깔도 골드립, 색깔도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라늄 링고스타, 링고 로즈스타예요. 헛개비지만 아주 예쁘게 잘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리틀 레이디 라이트. 리틀이라서 키도 그렇게 안 커요. 그리고 꽃 색깔도 아주 고급지고. 여기는 송살구. 이렇게 말발구 잎이 예쁜 아이는 하이트로. 하이트로? 제가 처음 길러보는 거라서 꽃은 어떤 꽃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잎이 예쁜 그런 제라늄도 있습니다. 잎이 이렇게 예쁜 아이는 또 인디안 듄, 제니, 하이트로. 제가 알고 있는 아이 중에서 이파리가 예쁜 제라늄은 요 세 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수호바. 수호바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름 모르는 제라늄. 먼저 핀 아이는 이렇게 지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예쁜 송새별. 그리고 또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시클라멘. 시클라멘이 이렇게 색깔별로 다 있어요. 제가 겨울만 되면 이 아이를 좋아해가지고, 왜냐면 이 아이는 요 수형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하트한 이파리도 예쁘지만 화분을 이렇게 소복히 덮는 이파리하고 꽃대가 쭉 올라오기 때문에 토분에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꽃이 이렇게 탐스럽고. 그래서 제가 이 겨울만 되면은 시클라멘을 많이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저희 베란다에 다섯 개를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여름을 굉장히 힘들게 보낸 아침의 미쿠스. 장미처럼 생겼어요. 솜털도 뽀송뽀송하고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제라늄 아침의 미쿠스. 솜털도 예뻐요. 지금 덜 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오후가 되니까 사랑초가 이제서 꽃이 펴요. 가네 사랑초가 이렇게 꽃잎을 벌리고 있습니다. 팜팜은 다 지고 이제 꽃이 없어요. 그리고 버시칼라는 좀 늦게 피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요 앞쪽에 있지만 꽃은 피지 않고 이제 벌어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누비앤 네크리스, 여기는 까라솔. 누비가 이렇게 쭉쭉 늘어지고 있어요. 여기는 맨 위에 칸, 위에 칸이고, 저희 집에는 지금 여기 칼란디바가 몽우리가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앞쪽에는 작은 공간이 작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요 앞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 주었어요. 요 윗칸에는 칼란디바가 꽃이 피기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꽃이 하나 둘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이비 제라륨 블루 십일, 블루 십일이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그리고 토분에 심겨진 음, 어, 갑자기 이 아이가 로즈 흑법사. 한 번씩 깜빡깜빡 해가지고 이 단어가 떠오르질 않아요. 여기는 하원표 주황색 제라륨, 여기는 아랫단. 잎만 봐도 굉장히 예뻐요. 제라륨, 칼란디바, 그리고 시클라멘이 저희 작은 베란다를 아주 화사하게 빛내주고 있습니다. 요 시클라멘이 진짜 굉장히 화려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랑초도 예쁘고, 음, 오늘 이렇게 제가 아침에 미쿠스가 활짝 피어가지고 요 아이 영상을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 다른 아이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주택이라서 제라륨이 아직까지 덜 피었어요. 이제 하나 둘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꽃대가 하나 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칼란디바 꽃몽오리는 지금 두 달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벌어지지를 않고 이런 식으로 햇볕을 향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있습니다.
제라늄이 유럽이가 아니어도 이렇게 혹겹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제가 사천오백 원 주고 산 링고 이천 노즈스타예요. 이 아이는 비싼 아이. 혹겹이 어떻게 보면은 더 단아하고 예쁜 것 같아요. 줄기도 이렇게 쫙 올라오고. 여기는 리틀 레이디 라이트. 굉장히 이 아이를 구하기 힘들었었는데 제가 에이치에스 플라워에서 이렇게 두 개 떠가지고 구입을 했답니다. 여기는 국내 제라늄 고수님이 품종을 개발한 송살구. 아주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이 다 갖고 있는 스오바. 아주 예쁘게 잘 피었답니다. 오늘은 햇살이 따뜻하게 내려지니까 베란다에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등이 따끈따끈해요. 날씨가 너무 좋은 날 또 이렇게 햇살이 쫙 비쳐가지고 제가 베란다에 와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다육들도 이렇게 꽃이 을려심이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별의 눈물도 이렇게 꽃이 피어나고 있답니다. 어, 가네사랑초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가네사랑초가 어, 너무 예쁘죠? 이렇게 꽃들이 햇볕이 짱짱 비치는 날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음, 블루엄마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제라늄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